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컴활1급 실기 작업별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각 작업별로 문제들을 갖다가 여러분들 한번 정리를 해서 1작업부터 4작업까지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밑에 쭉 내려가셔가지고 여러분들 1작업부터 한번 문제들을 풀어볼게요. 1작업 DB구축 문제죠. 자, 제품을 관리하기 위하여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했다. 자, 다음의 지시사항에 따라 테이블을 완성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자, 테이블 완성 작업이라고 그러죠. 테이블 완성하는 작업들 해보겠습니다. 자, 근태 내역 테이블을 이용하라는 얘기겠고요. 문제 1번부터 한번 읽어보면요. 자, 기본키를 설정하지 않고, 기본키라는 거 설정하지 않고 근태 일자 필드를 기준으로 내림차순 정렬되어 표시되도록 설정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자, 기본키를 설정하지 않고 근태 일자 필드를 가지고, 자, 근태 일자 필드라는 필드를 가지고 내림차순으로 정렬하라고 그랬죠. 내림차순이 뭐죠, 여러분들? 우선 기본키라는 말이 나와 있고, 필기 때 우리 기본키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죠, 여러분들. 기본키. 자, 기본키는 뭐라고 그러죠? 기본키. 기본키는요, 여러분들, 테이블에서 자료를 우리가 레코드라고 얘기도 하죠. 자료를 갖다 구분하는 항목이다. 구분하는 항목, 그걸 갖다 뭐라 그런다? 기본키다라고 이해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학교에 가서 여러분들, 학교에서 학생들한테 뭐를 주죠? 학번을 만들어 주죠. 학번을 왜 만들죠, 여러분들? 학번을 그 학생들에 대한 어떠한 개개인의 자료들이 있겠죠. 이름, 나이, 그 다음에 주소, 전화번호, 키, 몸무게, 뭐 성적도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그런 걸 갖다가 구분하기 위해서 기본키를 만드는 거죠. 기본키의 특징은 뭐다? 여러분들, 중복되거나, 중복되면 된다, 안 된다? 우리 학번 같은 게 중복되는 거 봤어요? 아니죠. 중복되거나 널 값이면 안 된다. 널. 널이 뭐다? 비어있다. 비어있는 값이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기본키는 그래서 중복되거나 널 값이면 안 된다. 자, 그래서 이런 게 바로 뭐다? 기본키. 그리고 여러분들 내림차순, 아까 그런 말이 나와 있죠? 내림차순이 뭐죠? 내림차순. 우리 내려간다라는 말을 많이 쓰죠. 큰 거에서 작은 걸로. 이게 내림차순이죠. 10, 9, 8, 7 이렇게 내림차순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정렬시키는 걸. 그럼 반대는 뭐죠? 내림차순의 반대가 오름차순이겠죠. 올라간다. 그죠? 작은 것부터 큰 순서대로 정렬하는 거 1, 2, 3, 4 이런 식으로 정렬하는 거는 오름차순이라고 얘기를 하겠죠. 자, 그래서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그래서 기본키를 설정하지 않고 근태일자 필드를 내림차순으로 정렬하여 표시해봐라. 앞에 뭐 기본키 설정하지 않고라는 말은 큰 의미는 없어요, 원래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 실습 파일에서 보시면 근태 내역 테이블이라고 있죠. 여기 오른쪽 디자인 보기. 자, 여기 근태 내역 테이블 열렸죠. 여기 보면 근태일자 4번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밑에 내려가면 쭉 이렇게 항목들이 있죠. 자, 거기서 근태 일자 필드를 갖다 기준으로 내림차순으로 정렬해서 표시해봐라 그랬는데, 보기에서 제가 한번 볼게요. 보기에서 여기에서 데이터 시트 보기로 딱 보면요. 자, 여러분들 이 근태일자가 내림차순으로 정렬돼 있죠. 큰 내림차순으로 정렬하라 그랬죠. 근데 내림차순으로 정렬돼 있는 거 보입니까? 아니죠. 뒤죽박죽 섞여 있죠. 자, 그래서 근태일자를 어떻게 한다? 내림차순으로 정렬을 해줘라, 그 뜻입니다. 자, 그러면 보기에서 디자인 보기 가셔가지고, 자, 이거 어디에서 하냐면 여러분들, 자, 근태일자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속성이라고 보이세요? 속성. 여기로 가세요. 속성 시트라고 이렇게 시트창이 나옵니다. 자, 이제 근태일자 이렇게 클릭하셔가지고 여기서 오른쪽 속성 시트 누른다. 그러면 이렇게 창이 나온다라고 돼 있죠. 자, 여기 속성 시트 창에서 하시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요, 쭉 내려가 보세요. 여기 정렬 기준이라고 보이세요, 여러분들? 정렬 기준이라고 여기, 잠깐만요. 제가 가리키고 있는 이 부분 보이죠? 정렬 기준. 여기에다가 자, 뭐라고 정리하면요, 필드명 적어주세요. 근태일자. 자, 필드명 근태일자라고 필드명을 적고요. 내림차순으로 정렬하라고 그랬죠? 그리고 뭐라고 적는다? DESC. 자, 내림차순일 때는 뭐라고 적는다? DESC. 우리 정렬할 때는 그러니까 정렬 기준에다가 여러분들 속성 시트에서요. 자, 속성, 너무 두껍네요. 그죠? 여러분들? 속성하고 DESC, 이게 뭐라고요? 내림차순. Descending이에요. 내림차순. 그러면 여러분들 오름차순으로 정렬할 때는 뭐라고 그런다? ASC라고 알아두시면 되세요. Ascending. 이거는 뭐라고 그런다? 오름차순. 알겠죠? 앞에다 속성 이름 적고 뒤에다가 한 칸 띄고 DESC나 ASC를 갖다 적어주시면 그 속성 항목을 가지고 뭐 한다? 정렬을 한다, 이 뜻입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되나 안 되나 한번 확인도 해봐야죠. 자, 그래서 지우고 한번 볼게요. 자, 근태일자 DESC라고 적었네요. Descending. 자, 그리고 자, 이제 속성 시트 닫을게요. 이거 X자 눌러서 닫고 보기에서 자, 데이터 시트. 자, 데이터 시트 보기 보면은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저장하겠습니까? 이렇게 나오죠. 그럼 뭐라고 눌러야죠? 예라고.
그럼 보이세요? 여러분들 어떻게 정렬되어 있죠? 근태 일자를 기준으로 내림차순 큰 값부터 어때요? 작은 날짜로 정렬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자, 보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처음에 정렬하는 거를 문제를 풀어봤네요. 어떤 필드를 기준으로 이렇게 정렬을 해줘라. 자, 1번 문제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제죠. 2번이요. 자, 2번 문제 읽어볼게요. 근태 코드 필드에 중복된 데이터 입력이 가능하도록, 그러니까 중복된 값이 가능하도록, 입력이 가능하도록 인덱스라는 걸 설정하라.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인덱스라는 게 뭐다 여러분들? 색인이란 뜻이에요. 색인. 자, 색인을 만든다. 색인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떠한 데이터를 검색하거나 정렬할 항목을 지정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책에 보면은 여러분들 책 앞에 목차라는 게 있죠. 목차. 그래서 목차가 색인이라고 이해하시면 되세요. 목차를 왜 만들죠, 여러분들? 목차 어떤 데이터를 갖다 우리가 빠르게 찾고자 할 때, 그런 분류를 하고자 할 때 바로 이 색인을 만들죠. 목차를 만들죠. 자, 그래서 인덱스에서 인덱스라는 거 이용해서 이렇게 설정을 해라. 중복된 값이 입력이 가능하도록 근태 코드 필드에 대해서. 자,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아까 근태 일자였죠. 여기 근태 일자 말고 근태 코드라고. 자, 하나씩 볼게요. 쭉 내려가면서 근태 코드라고 있죠. 필드 이름에서 근태 코드. 자, 거기서 인덱스 설정이라고 그랬는데 인덱스 설정이 어떤 거냐. 자, 여기 보시면 쭉 밑에 일반 탭에서 쭉 인덱스라고 되어 있죠. 인덱스. 자, 인덱스 아니오라고 되어 있죠. 인덱스가 안 돼 있는데 여기서 뭐라고 한다? 예, 중복 가능, 불가능. 어떤 거다 여러분들? 중복 가능이라고 되어 있어야죠. 중복 가능한 값. 그러니까 근태 코드가 이렇게 중복 가능한 값이 입력되도록 하겠다. 만약에 중복 불가능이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중복된 값이 입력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바로 2번 작업이 끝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2번 작업 이렇게 해봤고요. 자, 그래서 보기에서 이렇게, 자, 데이터 시트 보기 하면 이렇게 메시지 창 뜨죠? 저장하겠느냐? 그럼 예라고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근태 코드의 값에 뭐가 여러분들 인덱스가 설정이 된다. 중복된 가능한 값이 입력되도록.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중복된 값, 예를 들어서 A002라고 이렇게 넣을 수 있다는 거죠. A0002. 그죠? 이렇게 ESC로 취소할게요. 중복 불가능이라고, 중복 불가, 자, 중복 불가능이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중복된 값이 입력이 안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두 번째 문제 이렇게 봤고요. 여기서 뭐 인덱스를 설정한다고 해서 크게 뭐 표시나고 그런 건 아닙니다. 자, 디자인 보기로 가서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 한번 볼게요. 세 번째. 자, 세 번째 문제 읽어보면요. 오늘 날짜만 입력되는 함수를 이용하여 근태 일자 필드에 기본적으로 오늘 날짜가 입력되도록 설정하라. 자, 근태 일자 필드에 아까 근태 일자 있었죠. 거기에 오늘의 날짜가 입력되도록 기본적으로 입력되도록 이렇게 설정을 해놔라. 자, 위에 가보면 근태 일자라고 있죠. 근태 일자. 자, 근태 일자 보이죠, 여러분들? 오늘 날짜가 기본적으로 입력되도록 이렇게 해줘라 라고 돼 있죠. 자, 그러면 그걸 갖다가 어디다가 적어주느냐? 기본적으로 뭐 오늘 날짜가 여기, 그러면 어디에다가 여러분들 기본값 있죠. 기본값이 뭐다? 기본적으로 어떠한 값이 들어가게 하겠다 이 뜻이에요. 여기 기본값. 알겠죠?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기본값. 자, 거기에다가 이제 오늘 날짜를 입력하라고 하는데 오늘 날짜를 입력할 때 쓰는 함수가 뭐다, 여러분들? 엑셀에서는 뭐 today라는 함수가 있었죠. today, 이렇게 today라는 함수가 있었는데 액세스에서는 today라고 쓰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아니에요. 액세스에서는. 그럼 여기 기본값에다가 뭐라고 쓰냐면 데이트라고 적어주시면 되세요. 여기다 데이트 date 가로 열고 가로 닫고 는자 앞에 안 붙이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세요. 그죠? 는자 붙이지 말고 이렇게 데이트 가로 열고 닫고 함수니까요. 그리고 엔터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자, 기본값에 이렇게 넣었죠. 자, 보기에서 한번 볼게요. 보기에서 데이터 시트. 자, 이렇게 저장하라고 나와 있죠. 그러면 저장하시겠습니까? 예라고. 자, 여기 맨 밑에 내려가 볼 거예요. 맨 밑에 내려가면 여기 보이세요? 비어있는 레코드에 8월 28일 뭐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이게 기본값이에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값. 오늘 날짜가 이렇게 기본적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오늘 날짜가 기본적으로 입력되도록 기본값을 설정하라. 자, 이렇게 근태 내역 테이블에 대한 작업들 해봤네요, 여러분들. 자, 내용 좀 지우고요. 이제 그 다음 사원 테이블이죠. 사원 테이블에 대해서 자, 우선은 근태 내역은 닫아야죠. 근태 내역에서 오른쪽 닫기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 사원 테이블에 대한 작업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사원 테이블에 대해서 작업을 하라고 그랬죠? 자, 사원이라고 테이블 있나요? 사원 테이블 여기 있네요. 사원 테이블. 사원 테이블에서 순번 필드를 맨 앞에 추가한 후 숫자가 일씩 증가되는 데이터 형식을 설정하라. 자, 순번 필드 오른쪽, 아니 순번 필드가 아니라 사원 필드죠. 사원 테이블에서 오른쪽, 사원 테이블에서 오른쪽 디자인 보기요. 자, 이렇게 열렸죠. 자, 사원 테이블에 보니까 사번 이름 이렇게 나와 있네요. 사번하고 이름, 그 다음에 부서 코드, 직급, 급여 뭐 이런 식으로 쭉 들어가 있죠, 여러분들. 거기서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죠? 순번 필드를 맨 앞에 추가한 후, 순번이라고 필드를 맨 앞에 추가하고 일씩 증가되는 데이터 형식을 해라 그랬죠. 자, 여러분 여기에다가 4번 있죠. 4번에다가 커서를 놓으시고 맨 앞에 순번이라고 이름을 추가하라고 그랬으니까, 자, 4번이라고 클릭하셨죠. 그리고 위에 보세요. 여기 행삽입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세요? 여기 행삽입 제가 가리키고 있죠. 행삽입. 이걸 클릭하시면 어떻게 된다? 빈 필드가 하나 추가되는 거죠. 그리고 거기다가 필드 이름 적어주세요. 필드 이름 뭐라고 그랬죠? 순번. 그리고 숫자가 일씩 증가되는 데이터 형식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무슨 형식이냐면 여러분들 데이터 형식 중에 짧은 텍스트라고 있죠. 이거는 255자까지 짧은 글을 넣고자 할 때, 긴 텍스트는 255자 이상의 긴 문자를 넣고자 할 때, 그 다음에 숫자 형식이 있고요. 날짜, 시간, 통화, 일련번호, 일련번호 형식이 있네요. 일련번호라고 이렇게 체크해 주면 되겠죠. 일련번호 1, 2, 3, 4, 5, 6, 7, 8 이렇게 번호가 들어가도록 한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하시고 다 끝났네요. 보기에서 데이터 이렇게 메시지 나오죠. 저장하라고. 그럼 얘라고요. 자, 어때요 여러분들? 순번이라고 해서 1, 2, 3, 4 이렇게 번호 들어간 거 보이세요? 자, 이렇게 순번이라고 해서 일련번호 형식으로 속성 필드를 갖다 추가시켜 봤습니다. 자, 이제 그 밑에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데이터를 입력할 때 데이터, 자, 보셔요. 5번이죠. 5번. 그 밑에 5번. 전화번호 필드에는요, 이 전화번호 있죠. 전화번호 필드에는 입력할 때 0, 1 하고, 자, 여기 곱하기 이렇게 asterisk 빼기 asteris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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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기 asterisk asterisk 형식으로 입력되도록 입력 마스크를 설정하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11자리의 숫자가 입력되도록 설정하라. 여기 3자리, 여기 4자리, 4자리. 그러니까 11자리의 숫자가 입력되도록 이렇게 하라는 얘기죠. 데이터를 입력할 때 데이터 입력 자리에는 이렇게 곱하기 표시, asterisk가 표시되도록 하고 테이블에 요 빼기 값도 저장이 되도록 설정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입력 마스크라는 거, 자, 아까 설명했던 것들 지우고 한번 여기다가 적어 볼게요. 자, 입력 마스크가 뭐다 여러분들? 입력 마스크 데이터 입력 시, 데이터 입력할 때 있죠. 데이터 입력 시 오류를 뭐한다? 발생시키지 않게 하기 위해, 오류 발생시키지 않기 위한 입력 제한, 입력을 제한시키는 기능이다. 이게 입력 마스크다라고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홈페이지 같은 데 있죠. 홈페이지 가보면 회원가입 같은 거 할 때 우리 주민번호 같은 걸 넣죠. 이렇게 주민번호, 예를 들어서 이렇게 주민번호 여기 빼기 주민번호 이렇게 이렇게 넣잖아요. 여러분들 이 마스크라는 게 뭐죠? 가리는 거죠. 우리 마스크 뭐 쓰고 다니잖아요, 보면. 그죠? 그래서 거기만 입력되도록 딱 가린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러니까 여기 주민번호에서 여기 숫자만 들어가죠, 여러분들. 801010 뭐 이런 식으로. 그죠? 숫자. 여기 문자 찍어보세요. 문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입력 마스크는 입력하는 틀을 갖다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 값만 입력이 되도록. 그래서 어떠한 오류가, 데이터 입력 시 오류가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한 그런 틀을 만든다. 입력 틀을. 그게 입력 마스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뭐 우편번호를 입력한다 그러면 우편번호가 123-456이다. 이런 게 이제 앞에 세 자리, 뒤에 세 자리가 숫자가 들어가게 한다. 그러면 그때 이제 입력 마스크에서 어떻게 적는다? 000 빼기 000. 자, 이 0이라는 것은 뭐를 의미한다? 입력 숫자 서식기호라고 그래요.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서 숫자 서식기호. 한마디로 숫자를 대신해서 쓰는 기호다. 0하고 9가 있습니다. 0은 0부터 9까지 숫자, 그 다음에 필수. 반드시 0 들어가는 위치에 숫자를 넣어줘야 한다는 거예요. 0, 0, 0 이렇게 돼 있으면 숫자 반드시 세 자리, 그리고 빼기 뒤에 숫자 세 자리가 들어가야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이제 0 대신에 9라고 써주면요. 9는 0부터 9까지 숫자를 넣을 수 있는데, 0부터 9까지 숫자 넣을 수 있는데 선택. 자, 선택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999 빼기 999라고 해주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내가 숫자를 갖다 앞에 한 자리 안 써도 된다는 얘기예요. 2, 3 빼기 4, 5, 6 이렇게 해도 된단 말이죠. 자, 그래서 얘는 0은 뭐다? 필수. 9는 뭐가 된다? 선택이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필수 선택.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시험에서는 어차피 모르면 0 쓰면 돼요. 알겠죠? 0이 항상 많이 나오니까. 그래서 0, 0, 0 빼기 0, 0, 0 그러면 앞에 숫자 세 자리, 뒤에 숫자 세 자리 반드시 넣어줘라. 자, 이렇게 되는데 반드시 뭐 이렇게 저장할 때는 자, 그리고 세미콜론으로 우리 구분을 하는데요. 입력 마스크는 크게 세 부분으로 이게는 이 앞에는 사용자 지정 형식이라고 그래요. 입력 마스크를 갖다 표시할 때 쓰는 사용자 지정 형식. 그 다음에 세미콜론으로 구분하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는 0 또는 1이라고 이렇게 적어주시는데 0은 이건 뭐다 여러분들? 자, 이거는 이 빼기 기호 있죠. 이 빼기 기호를 저장할 거냐 안 할 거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서식 문자와 있는 이런 특수 문자들 저장할 거냐 안 할 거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0이라고 하면 저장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1, 2, 3 빼기 4, 5, 6 그러면 이 빼기 값도 저장한다는 거예요. 1이면 저장한다 안 한다? 저장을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나는 요거 빼고 숫자만 저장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세미콜론으로 또 세 번째, 첫 번째 사용자 지정, 두 번째 저장 여부, 세 번째로 세 번째는 여러분들 뭐 한다? 입력 마스크 부분에 들어갈 뭐다 여러분들? 특수 문자 또는 기호. 자, 여기다가 asterisk라고 이렇게 적잖아요. 세 번째 부분에. 그러면 여기 표시를 때 어떻게 된다? Asterisk, asterisk, 빼기, asterisk, asterisk, asterisk. 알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시가 된다는 거죠. 우리 주민번호 같은 거 입력하다 보면 이렇게 빼기 빼기 하고 빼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보이죠? 여기에다가 숫자 같은 거 넣을 수 있게. 자, 그런 것들을 이렇게 세 번째 부분에다가 적어준다는 거죠. 여기다가 이렇게 세 번째 부분에다. 자, 그래서 입력 마스크 한번 이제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문제가서 입력 마스크를 4번 테이블에서 하라고 그랬죠. 전화번호 필드에서 보기에서 자, 4번에서 오른쪽 디자인 보기라고 하면 되겠죠. 자, 거기서 전화번호 필드라고 한번 찾아볼게요, 여러분들. 밑에 내려가서 전화번호 필드가 있나요? 쭉 내려가서 전화번호 필드 맨 밑에 있네요. 전화번호 필드 클릭하시고요. 위에 입력 마스크라고 있죠. 입력 마스크 여기에다가 자, 우선은 보기에서 데이터 시트 보기 한번 볼게요. 전화번호 어떻게 되는지 딱 클릭해 볼게요. 전화번호 클릭하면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뭐 전화번호 뭐 들어가는 거 보이죠? 문자도 들어가고 이렇게 문자도 들어가고 그러면 안 되는데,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asterisk로 표시가 돼야 하는데 입력하는 부분도, 그죠? 자, 이 작업 해볼 거예요.
자, 이렇게 지우지 말고 ESC 키로 취소시키세요. 입력된 내용. 그리고 다시 보기에서 디자인 보기. 자, 전화번호 여기서 입력 마스크 있죠. 입력 마스크에다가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 여기다가 자, 큰 따옴표로 01 이렇게 해주시고 큰 따옴표. 자, 입력 마스크 앞에다 01이라고. 이거 01이 이건 항상 표시되는 거죠. 그 다음에 뭐가 표시돼야 한다? 숫자가 표시돼야죠. 숫자 서식기호 뭐다 여러분들? 0 이렇게 써주시고, 그리고 빼기 하나 둘 셋 넷, 빼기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숫자 4자리 넣어라. 숫자 4자리, 그 다음에 숫자 2개 넣어라. 그죠? 아, 숫자 하나 넣어라. 여기 01이라고 앞에 붙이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세미콜론으로 구분한다 그랬죠. 세미콜론하고 저장 여부라고 그랬습니다. 자, 이 빼기 기호도 저장하냐 안 하냐? 저장하겠다. 그래서 0이라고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또 세미콜론 구분해 주시고, 세미콜론에서 이 밑에 표시되는 거, 요 표시되는 문자를 갖다 나타내는 겁니다. 세 번째 뭐라고 한다? 별표, asterisk 이렇게 적어주세요. 이렇게. 자, 그리고 보기에서 데이터 시트 보기. 자, 데이터 시트 보기에서 예. 자, 이제 여러분들 한번 전화번호 넣어볼게요. 전화번호 제가 클릭해 볼게요. 딱 클릭해 보면 보이세요? 지금? 01 들어가는 거 보이죠? 여기다가 숫자 찍어 볼게요. 9 019는 이제 없죠? 전에는 있었는데 010 1234. 자, 이렇게 제가 문자 찍어 볼게요. 문자 안 들어갑니다. 자, 보이세요? 숫자 이렇게 들어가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입력 마스크라는 게 뭔지 알겠죠? 입력하는 틀을 만든다. ESC 취소하고요. 보기에서 디자인 보기. 자, 이거 앞에 왜 01을 찍는지 알겠죠? 01이 이렇게 들어가게 만드는 거. 자, 이렇게 큰 따옴표로 묶어 주셔야 돼요. 01을. 그리고 나머지 0, 숫자 서식기호, 여기 숫자만 찍히게 하는 거예요. 0, 0, 0 빼기 네 번째 0, 0, 0, 0. 그리고 두 번째로서 뭐를 넣어줬다? 저장 여부. 0이면 저장한다 그랬죠. 기호까지. asterisk는 뭐죠? 세 번째 표시되는 문자. 자, 그래서 입력 마스크 여러분들 잘 알아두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테이블 완성 작업에 대한 문제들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테이블과 관련된 작업들 이렇게 다섯 개의 작업을 갖다 이렇게 해봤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사원 테이블 탭에서요, 오른쪽 버튼 눌러서 닫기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수업 받느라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